단군. 아득히 멀고 먼 옛날 옛적에 하늘나라에는 환인이라는 천재가 나라를 다스리고 있었다. 천재 환인에게는 환웅이라는 서자가 있었는데 늘 나라를 세워볼 뜻을 품고 있었으나 서자이기 때문에 하늘에서는 어쩔 수 없었다. 하루는 그의 아버지가 환웅의 마음을 알고는 조용히 물었다. 너 땅에 내려가 나라를 세워볼 뜻이 없느냐? 죄송합니다, 아버님. 소자 생각만은 그러하오나 어찌 바랄 수 있사오리까? 네 생각이 그렇다면 땅에 내려가 나라를 세우고 인간 세상을 다스려 보도록 하여라. 예, 분부대로 거행하겠나이다. 천재가 삼위 태백 땅을 내려다보니 산수 좋고 땅이 비옥하여 사람들을 유익하게 할 수 있는 고장이라. 천부인 세 개를 주며 삼천의 무리를 거느리고 태백산 꼭대기에 있는 신단수 밑으로 내려보냈다. 그가 바로 환웅천황이었고 그곳을 신시라 불렀다. 환웅천황은 바람신, 비신, 구름신을 이끌고 내려와 농사에 관한 일, 생명에 관한 일, 선과 악에 관한 일 등 무릇 인간 생활에 관계되는 삼백육십여 가지 일들을 주관하여 인간 세상을 다스리고 교화하였다. 이때 한 동굴 속에 같이 살고 있던 범과 곰이 환웅천황을 찾아와서 사람으로 되게 해달라고 빌고 또 빌었다. 환웅천황은 그들을 가엽게 생각하여 신령스러운 쑥 한 타래와 마늘 스무 쪽을 주면서 말했다. 너희들이 이것을 먹고 백날 동안 햇빛을 보지 않으면 쉽사리 사람으로 변할 수 있을 것이다. 범과 곰은 감격하여 쑥과 마늘을 받아먹고는 그 길로 캄캄한 굴 속에 들어가 까딱 움직이지 않고 사람이 되게 해달라고 빌었다. 그런데 성깔사나운 범은 배가 고프고 햇빛이 그리워 참지를 못하고 굴 밖으로 뛰쳐나오고 말았다. 하지만 곰은 자기 발바닥을 핥아먹으면서 인내성 있게 참고 견디었다.
환웅천황은 범의 행실이 고약하고 곰의 행실이 기특하여 스무 하루 만에 곰을 아름다운 여자로 변신시키었다. 곰이 처녀로 변했다고 해서 이름을 웅녀라고 불렀다. 맑은 물속에 비낀 제 모습을 본 웅녀는 기뻐서 어쩔 줄 몰랐다. 그러나 하루 이틀 세월이 흐름에 따라 심산 속에 홀로 있는 웅녀는 혼인할 곳이 없으므로 날마다 신단수 밑에 가서 환웅천황에게 임신케 해달라고 빌었다. 이에 환웅이 잠깐 총각으로 변해가지고 웅녀와 결혼하여 아들을 낳으니 이름을 단군왕검이라 하였다. 천재의 핏줄을 타고난 단군왕검은 어려서부터 총명이 과인하더니 중국 요임금이 즉위한 후 오십 년이 되던 그 해에 평양성의 도읍을 정하고 나라 이름을 조선이라 하였다. 그 후 천오백 년 동안이나 나라를 다스리다가 아사달에 돌아가 산신이 되니 그때 단군의 나이가 천구백팔 세였다고 한다.